또 뭐, 오프닝을 뭐라고 해야 될까? 네, 괴산으로 이제 갈 겁니다. 자, 밥을 먹으러 휴게소에 왔습니다. 와, 우동, 김밥, 대구 육개장.
맛있네.
무엇을 먹을까요? 너 뭐 먹을 거야? 너 뭐 먹을 거야? 뭐 먹을 거야? 아, 미안해. 아,
아빠 왜 이렇게 안 나와?
똥 누고 있겠지.
앞에 봐요.
삼백일 미터 자판기. 자, 빨리 한번 해. 그렇지. 어, 나왔다. 나왔어. 빰.
아, 힘들어.
오케이.
아,
맛있어?
아유.
여기는 문경휴게소인데 이제 최수윤이 이제 똥 싸려고 왔는데 이제 너무 좋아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.
넣으세요.
한번 넣어볼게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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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네, 실패입니다.
아이고, 너무 세다.
너무 세다.
와.
꽝 해야지.
꽝. 괴산 자연드림파크에 도착했습니다. 자, 한번 여러분 이제 체험 공간을 하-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길을 안내해 주시죠.
음.
아, 놀다 온다고 체험하는 걸 못 찍었어. 애들이 만든 피자 두 판. 야, 둘이 먹었다가 하나 주고도 모르는 어, 맛있는 피자. 야. <laughs> 재밌네.
한번 타보세요.
사이클, 사이클 거꾸로 타네요.
네.
피자 이름이 어, 제미노 피자.
재미노 피자예요. 공일공 일일일일에
예, 제미노.
나도 하나 먹어봐도 되나요? 와, 우리 수연이 햄 많이 넣네. 그것도 너네가 한 거야.
아, 도, 야, 도우도 너네가 밀었냐?
도우도 밀었어?
음, 자연드림.
원래
여기는 뭐 거의 본점이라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수영장 view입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초록초록한 수영장. 진짜 아름답죠?
못생겼다. 분위기 좋은 집.
이게 맛있어.
아, 나왔다. 지금 먹방 한번 찍어보세요. 아, 옳지. 와, 모듬 해산물 안 돼요.
와, 이거 오만 원 할 만하다.
이거 오만 원밖에 안 해요. 이런 게.
이거 누구 아주머님 내일 오라 해라. 자리 있을 것 같아.
이기네. 나오게. 원샷. 좀 더럽지만 초토화됐습니다. 여기는 별 다섯 개 중에 사 점 구 개 드리겠습니다. 또 여기까지 와서 축구를 한다고. 자, 아빠 제껴보세요. 아! 밤풍경입니다. 치킨에 맥주 한잔 하러 갑니다.
리얼락. 또 다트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.
맞. 소주는 안 만들어.
엄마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저희 여기 지금 뭘 먹을 거죠? 일단 치킨. 저는 치킨을 먹고 싶어요.
돈가스 먹을래?
아니, 돈가스 셀순이.
아침 조식.
저는 밥을 조금 많이 먹겠습니다.
자, 조촐하게 보았습니다.
저는 벌써 거의 다 먹었어요.
음, 다 먹었어요. 많이 드세요. 어우, 잘 먹네.
엄마 우순이 먹는 막 먹어.
와, 요즘 진짜 잘 먹네. 좋아, 좋아. 산막이 옛길 가는 길.
어, 근데 공사하고 있어요.
이 다리밖에 없을까, 이거.
응, 이 다리로 가야 하는데 이런 게 땜이야. 저게 문이 지금 열려 있지? 평소에는 막혀 있어. 응?
오빠 달려!
저는 효성이 먼저야.
여기는 베이커리 카페입니다. 분위기 좋아요.
긍정적인 말만 합시다. 어?
주문하시는 음식 나왔습니다.
어. 잘생김. 우리 아들 다 컸어요.
엄마 나한테 김 묻었.
훌륭합니다. 어, 잘생김. 내 것.
자, 태어나서 처음으로 호텔 헬스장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. 와, 이런 데서 러닝 해보고 싶었어. 진실의 마이야르. 나이스!
정확하게 스트라이크.
문경새재. 여기 뭐 생뚱맞게 백설공주가 있는데 쟤들 굉장히 덥겠어요. 요 조선시대면 저도 이 길로 지나갔을 듯요. 와, 여기 물 진짜 맑다. 대한민국 좋네. 뭔 해외여행이고. 메뚜기 친구 안녕. 안녕.
잡아볼까요?
네, 뭐 잡지 말고 살짝 뛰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. 착한 아들이에요. 거기 어딘지 빨간 데 있죠?
자, 여기 미끄럽습니다. 조심해야 돼요. 자, 여기 오,
와, 시원해.
여기가 그 특이한 건물이라는 스타벅스입니다. 스타벅스 문경 세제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 삼성 이재용 회장님이 즐겨 먹는다는 일 위 음료 자몽
허니 자몽.
허니 자몽 블랙이요. 여기 미래 회장님이세요. 네.
아, 카페인 과다 섭취로 큰일 납니다.
차에 타니까 아주 그냥 찜질방입니다. 오, 찜질방. 어. 수, 물고기.
아까 와, 맛있겠죠?
뭔가 좀 면이 묽어요.
어. 아, 선이 휴게소 음식이 그렇죠 뭐.
지켜볼게요.
뜨거운 거. 아, 잘 먹네요. 와. 와.
와, 붕어싸방구.
조금 했어. 엄마 얼굴 나오면 안 되는데.
이게 청담 쫀득이라는 쪼르메스.
뜯어볼게요.
쫀득이게 에르메스
왠지 호구 당한 것 같지만 그냥
이게
아, 안에
궁금하니까.
몇 천원인데?
이만큼 삼천이백 원이에요, 이게.
내부는 이렇게 오백 원.
삼천오백 원.
몇 개 안 들었어요.
이렇게 열면 오, 그냥 뭔가 무말랭이처럼 생겼네요.
내가 먼저 먹어.
왜죠?
저는 소스가 발라져 있는 줄 알았는데 그냥 쫀득이에요.
이것도 한번 먹어주세요.
실력.
음,
돈 세 개가 다 들었어.
네, 맛이 어떠십니까?
맛있어요. 그냥. 울산입니다. 저 여기서 우리가 이제 십일 킬로미터만 더 가면 우리 집이 나옵니다.
일 킬로미터
일 킬로미터.
지금 저희 집이 눈앞에 있습니다.
울산 톨게이트.
눈앞에 있습니다. 너무 감격스럽습니다.